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지구촌 곳곳을 누빈 사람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 의료 지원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데요. 레슬링 선수에서 기업가, 그리고 엔지오의 수장으로 거듭나며 국경을 넘는 인류애를 실천하는 이 사람, 행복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허준영 이사장을 만나봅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를 돕다 보면 이 나 자신도 어, 뭔가 뿌듯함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이 봉사활동을 꾸준히 이어간다는 것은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 세월 행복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스포츠닥터스의 허준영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국내외에서 벌써 의료 지원 활동을 한 게 지난 팔월 말 기준으로 한 삼천 회가 넘어간다라고 그러는데 참 감회가 뿌듯하시겠어요.
저희가 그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지금 삼천오백 회를 저번 달에 돌파했습니다.
네. 네.
국내 뭐 의료 지원 사업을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의료 지원 활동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저희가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어, 생명을 살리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한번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스포츠 닥터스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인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어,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천삼 년에 유엔에 등록된 엔지오 단체입니다.
네.
그동안 이제 십육 년 동안 의료 지원 사업을 국내, 그다음에 해외, 전 세계 유엔에 등록된 그 나라 중에서 가장 빈민국으로 돼 있는 서른다섯 개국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의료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참 여러 가지 활동을 해오셨을 텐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자세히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 빈민국에 가서 직접 어, 수술도 해주고, 그다음에 그 외래 아픈 사람들 치료도 해주고 뭐 이런 사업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과거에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는 뭐 그렇게 가서 진료만 하고 왔는데 요즘에는 좀 발전을 해서 지속 가능하게 그 나라의 그 병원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어려운 것들이나 뭐 이렇게 힘든 것들이 있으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리해주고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체크해주고 뭐 이런 지속 가능하게 지금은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캠페인을 최근에 하신 게 있는데 그 캠페인 제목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근육이 연금보다 강하다. 아우, 이런 캠페인을 하셨는데 그 캠페인을 펼치게 된 어떤 동기라도 있으신가요?
환자가 아파서 진료만 하는 거는 갈수록 의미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운동을 효과적으로 해서 근력을 강화시키고 또 그다음에 뭐 어떻게 관리를 해야 오래 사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환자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겠습니까?
네네, 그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은 이제 운동도 시켜주고 건강 강좌도 해주고 그다음에 치료도 해주는 이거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해주는 캠페인으로 근육은 연금보다 강하다.
어,
뭐 이런 캠페인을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혹시 캠페인에서 알려주시는 운동법 중에 시청자분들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 없을까요?
네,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뭐 노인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네네.
어, 소, 어, 손을 잡, 손을 이렇게 쥐었다가 이렇게 폈다가 쥐었다가 폈다가 이런 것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깨를 앞으로 뒤로,
티비를 보시면서도 앉은 자리에서 그냥 하실 수가 있, 있겠네요.
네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다음에 낀 상태에서 좌로 한번, 우로 한번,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노인분들한테는 그 하체하고 이렇게 그 엉덩이 쪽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의자 잡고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되게 하체하고 이렇게 허리하고 뭐 이런 데 안정적으로 근력이 생겨서 오래 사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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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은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티비 보시면서 또 내지는 뭐 손주들하고 얘기를 하시면서 편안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평상시에 교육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한 거지만 하는 습관이 별로 안 돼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운동을 그렇게 해주는 거를 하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동안의 의료 지원 활동을 이제 국내에서도 또 해외에서도 이렇게 여러 차례 이렇게 하셨는데 하시면서 하는 과정에서 참 많은 어려움들도 있으셨을 텐데요. 어땠습니까?
일반 봉사하고 좀 달라서 의사, 약사, 간호사가 한 팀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해외를 나가게 되면 일단 비행기 티켓 가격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그 움직이고 뭐 이런 비용들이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돈이 문제죠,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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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그 기금을 어떻게 만드느냐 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고민이고 지금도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저가 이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사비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그런가요?
예, 장기적으로는 이제 뭐 전 세계 기업들이 관심을 지금 많이 갖고 있어서 많이 앞으로는 발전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의료 지원뿐만이 아니라 사회봉사 활동도 진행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뭐 노인 인구가 지금 급속도로 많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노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노후에 좀 편안하게 살고 또 운동을 통해서 굉장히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렇게 우리가 많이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두 번째 주제는 의료봉사에 눈뜨다라는 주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원래 운동선수 출신이셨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어, 봉사활동까지 오셨다고 그래요?
네네.
네네.
저는 뭐 이십 대 때 뭐 대학교 때까지 운동을 국가대표 상비군을 하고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예. 무슨 운동을 하셨어요?
레슬링.
아, 레슬링을 하셨어요?
예.
네.
그래서 하다가 이제 뭐 제약회사 들어가서 이렇게 제약회사 오너가 됐고, 네네네.
네. 아, 제약회사도 만드시고, 네네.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회공헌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십사 년째 의료지원 사업을 이렇게 하고 있, 있습니다.
예.
의료 봉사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제약회사를 다니면서 이십 대 때 해외 그 몽골이라는 나라를 의료지원 사업을 우연찮게 의사 몇 분들하고 가게 됐는데, 가서 이제 굉장히 문화적인 충격을 받고 와서 어, 이렇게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 사는 나라고 이렇게 의료 지원을 못 받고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을 받고 와서 제가 지금까지 이십사 년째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근데 뭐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그래요. 의사 선생님들도 처음 가시는 분들도 그러고, 한번 갔다 오면 그 계속 하게 돼 있는 뭐 그것 같습니다.
음. 어.
왜냐하면 그, 그 나라에 가서 뭐 너무 어렵고 힘들고 못 살고 이렇게 치료 못 받아서 죽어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가서 보고 오면 또 다음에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음. 의료봉사활동이라고 하는 이 엔지오 단체를 이제 오랫동안 이끌고 계신데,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비용 문제, 돈 문제도 물론 어려우시겠지만 또 그거 외에도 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이제 비용보다는 의사 선생님들을 같이 융합을 해서 모셔가기가 굉장히 어려웠죠.
네. 아.
근데 제가 이제 이십사 년 동안 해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그 의사 선생님들한테 손을 내밀고 하다 보니까 대한병원협회 삼천오백 개의 대학병원뿐만이 아니라 세미병원들이 모여있는 단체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 단체에서도 우리를 엠오유를 통해서 도와주고 있고, 그다음에 개원의 협의회에서도 우리하고 엠오유를 통해서 도와주고 있고, 그래서 옛날에는 의사가 부족해가지고 해외 봉사를 가는데 굉장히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의료진들이 세팅이 잘 됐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비용만 잘 만들면 되는데 그 기금을 만드는 사업을 지금 대대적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럼 이십사 년 동안 굉장히 많은 현장을 누비셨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어떤 거였는지 궁금합니다.
아시아 뭐 이쪽도 어려운 나라들이 많고 아프리카도 어려운 나라들이 많고, 그런데 특히 아프리카의 그 스와질란드 같은 나라는 에이즈 감염률이 뭐 칠십 퍼센트가 <laughs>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나라인데 수술도 한 번도 못 봐보고 평생 병원도 한 번도 못 가보고 이런 환자들 우리가 이제 뭐 치료를 해주고 뭐 이런 것들에 지금 생각해 보면 많이 기억에 남고요.
그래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거기를 우리가 지속 가능하게 병원도 지어주고, 그다음에 학생들도 의사로 키우고, 또 치-, 저, 저 학생들이 또 제대로 뭐 그 병원에서 어, 공부를 못하니까 한국에 데리고 와가지고 또 한국에서 교육을 시켜서 보내서 그 의과대학을 활성화시키고 뭐 이런 쪽 지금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뭐 스와질란드 그 나라가 좀 지금도 바로 가고 싶고 지금도 그 나라를 많이 도와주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 환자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학생을 데려다가 한국에서 의학 공부를 시켜서 다시 그 나라로 돌아가게 한 다음에 그곳에서 병원 사업을 또 계속 하게 하는.
네. 그래서 지속 가능하게 뭔가 환자를 치료를 해야 되고 또 지속 가능하게 뭔가를 하려면 그 나라에도 병원 베이스로 학생들도 키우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계속 뭐 두 살, 세 달에 한 번씩 의사 선생님들이 가서 체크만 하는 그런 시스템을 안 만들면은 그 환자들을 지속 가능하게 치료하기 어렵겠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하고 저희 그 자문단들이 모여서 항상 하는 얘기가 우리는 이제 옛날처럼 이렇게 가서 환자만 잠깐 보고 약 주고 이런 진료는 하지 말자.
음.
치료할 수 있는 시스템을 그 나라에다 만들자. 구축을 하자.
음.
그래서 똑같이 치료를 해주자.
음.
선진화된 치료를. 음. 그렇게 해서 많이 합의가 이루어져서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저희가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세 번째 주제는 멈추지 않는 나눔의 행복이라는, 어, 주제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어, 얘기를 쭉 하면서 이 재원에 관한 얘기들을, 어, 처음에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비로 거의 대부분을 충당하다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사비로 과연 이게 충당이 되겠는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저희가 이제 국내 봉사도 있고 해외 봉사가 있는데 국내 봉사는 저희가 사실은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뭐 약사 선생님들 한 팀이 돼서 어, 진료팀을 꾸리지만 자원봉사자들은 전부 다 학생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학생들한테 기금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무슨 봉사를 하는 것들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학생들한테 전혀 저희는 기금을 받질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기금이 많지 않은 거고요.
음.
그다음에 네. 이제 기업들 대상으로 우리가 이제 사회공헌 사업을 좀 같이 해보자고 많이 제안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수출 많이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쪽에 조금 관심을 갖는데 국내 쪽에 사업만 하는 또 기업들은 좀 그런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그 재원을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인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하는 그런 사업을 또 생각을 하게 됐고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끊임없이 돈이 필요하니까요.
네. 네. 그 기부 코인이 결국은 이제 이 재원 마련에 큰 도움이 됐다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까지 좀 도움이 됐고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 됐는지 앞으로는 또 어떻게 끌고 나가실지도 좀 얘기해 주세요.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하는 사업이에요. 이거는 코인이 뭐 단순히 코인을 발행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금 이제 전 세계 병원에 어려운 병원도 좀 도와주고 병원도 지어주고 사회공헌 활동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마케팅 전략을 좀 짜서 어떻게든지 기금을 <laughs> 만들어서 우리는 한 번이라도 해외를 더 나가야 되고 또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야 되니까 굉장히 그쪽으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또 대북 의료 지원 활동도 추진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이건 진행 상황이 어떤가요?
그 민화협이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개인적으로는 못 해요, 지금.
예.
아주 뭐 전 세계적으로 빈민국 중에서도 최하위에 속하죠.
어.
왜냐하면 에, 아주 기본적인 치료, 약, 약만 좀 먹어도 치료가 될 수 있는 결핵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뭐 약이 없어서 굉장히 노출이 많이 돼 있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보건의료 쪽으로 열악해 있고요.
아. 음.
어, 시설도 그러고. 그래서 많이 도와줘야 되는 대상인데 이제 아시다시피 뭐 대북 제재나 유엔 제재가 아직 안 풀렸잖아요.
음.
또 좀 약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가서 북한을 못 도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 해외 사업, 또 국내 사업, 대북 사업까지 아, 이렇게 참 넓게 이렇게 펼치고 계신데 앞으로 좀 계획이 있으시다면?
딱 하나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그 전쟁 폐허에서 좀 잘 살게 됐는데 우리나라 좀 대표하는 엔지오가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이십여 년 전부터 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우리나라 의료진들이 전 세계적으로 아시다시피 그 대-, 가장 훌륭하지 않습니까?
네, 가장 훌륭하다고 그러죠. 네.
치료도 가장 잘하고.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힘을 합쳐주니까 저는 돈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어렵지만 더 노력을 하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엔지오 단체, 단체가 전 세계적에서 존경받는 단체가 하나 탄생하지 않을까, 뭐 이걸 꿈꾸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오늘 이 얘기 나눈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현장에서 이 나눔의 기쁨을 실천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그리 거창한 것은 아니어도 좋습니다.
네, 먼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그 시작으론 충분할 것 같은데요. 추석 명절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토요 포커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